네네. 아, 여기 스타벅스인데, 아, 정말 사람도 많고 손님도 많고, 야, 장사가 아주 잘 되는군요. 그럼 나도 장사 좀 해야지. 일단 학폭 있죠, 학폭. 학교 폭력. 학교 폭력으로 이 사과문을 전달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. 아, 참, 이걸 해야지 소리가 크게 들리죠, 이거. <laughs> 자간 그 소리가 크게 들려야 되니까. 아, 학폭 사건으로 인해서 교육지원청에서 이제 조치 1호 결정이 나와가지고 사과문, 서면 사과를 해라 이렇게 그 통지가 오잖아요. 그러면은 사과문을 써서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. 그렇기도 하고 이때도 이 학폭 사과문이 필요하고 또 학폭 사건이 일어나거나 또는 진행되는 과정에서 사과문을 또 써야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럴 때 저희한테 그 사과문, 학폭 사과문, 우리가 좋은 예문을 준비를 하고 대여를 하고 있거든요. 학폭이 되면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. 절대 몰라요. 그러니까 감이 안 잡히시는 어머니 아버지들 학폭 사과문 원고 예시 예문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전화번호는 휴대폰 010-5022-8805, 5022-8805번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.